오늘의 아침입니다.
일어나자마자
긴자역에 도착했습니다. 와, 차도지. 어. 하늘이 예쁘다.
공이 계속 걸린다.
列車はよん両編成です。次の腰越駅ではホームが短いため。
여기 텐동을 먹으러 왔습니다.
원래 멸치가 유명하다. 이게 뭐지? 생선 같다.
두 개, 두 개 먹은 줄 알겠다. 아이고.
나만 또 졸라 남김.
다 먹었다. 원래가 나왔지만 다 먹었다.
와, 마음에 너무 드네.
너무 예쁘다.
足元にご注意ください。 The next station is Koshigoe, E N seven. The platform at the next station.
아니, 아무리 찍어봐도 하얀 너무 많이 보여. 예뻐! 너무 예뻐, 윤지야. 아, 너무 예뻐.
와, 예쁘다.
와, 색깔 난다, 진짜.
와, 루온토.
저희는 하세역에 내려서 이제 카페 루온토.
어, 어, 유명하대요.
오, 유명하다는데?
여기 앉아서 먹고 싶어, 솔직히.
어, 엔터 옆에 여기다. 카페 루온토에 왔습니다.
와, 여기가 먹으면 딱이다.
유명하답니다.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네. 댕댕댕 돌리면서. 근데 좀 힘들지 않아, 진짜?
この電車は普通品川行きです。まもなく梅屋敷、梅屋敷です。
시바공원.
예뻐요.
저 멀리 도쿄타워가 보입니다.
실물이 훨씬 예쁘다.
예쁘네요. 예쁜 스팟을 발견했습니다. 도쿄타워.
윤지의 이상한 짓으로 인하여.
그니까요. 제 멍청한 짓으로 인하여.
현선이 뭐가 보이면 그거 먹어.
음. 명동 같긴 함. 고급진 명동인가?
아니야, 여기 약간 강남?
강남스?
우와,
와.
사람들이 돈이 많아. 먹어? 맛있게.
이것은 니신 컵누들, 제가 좋아하는 코차카덴.
난 이게 뭔지 몰라.
이거는 뭔가 라이즈한테서 본 거 같은 거. 이건 라이즈한테서 본 거.
이건 따라 산 거, 현선이가.
저 그냥 맛있어 보여 산 거.
응.
짠, 고구마 샌드위치와 제가 사랑하는 코차카덴, 그리고 언니는
짜잔.
짠! <laughs> 로손의 프리미엄 롤 케이크.
로손. 맛있게요.
어떤 게 중요하다는 거죠?
샀는데 이 여기 카페에서 만든 롤케이크라고.
아, 우치 카페라는 데서 만든 프리미엄 롤 케이크입니다.
응.
목소리 완전 섹시해. 개 매력있어.
음, 십일월 했는데 개같이.
와. 아, 이게 초점을 이렇게.
오! 소금빵을 사러 가는 중.
예.
오늘 우리의 패션 이렇게 다르답니다.
며칠 전부터 계속 달랐던 그녀들의 패션.
맞아.
근데 와, 엄청 유명한 소금빵의 원조격.
소금빵을 샀습니다.
와, 길빵 하자.
왕, 어!
오,
길빵을 하고 있습니다.
안에 버터도 있다. 아유.
음, 음.
암튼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네, 먹으면
이거 왜 찍냐고!
<laughs> 유튜브 언니의 캐리어가
죽을라 그래요, 애가. 어머, 얘들아, 여기 루피도 있는데.
힘을 내! 힘을 내줘! 루피.
有楽町線はお乗り換えです。
이제
빵빵하다, 이게. 빵빵아, 현선아.
The next stop
이제 갑니다.
H eleven. Cars and service corners. We ask that you kindly switch your mobile phone to silent mode.
근데 여기 사는 사람들 다 부자야.
나는 고구마.